7번에 2번 y는 아크사인 x제곱 마이너스 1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크사인 x의 미분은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고 아크사인 fx의 미분은 루트 1 마이너스 fx의 제곱분의 f prime x입니다. 자, 그럼 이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공식에 넣어서 이번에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Y prime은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을 미분하면 2x가 되고요. 자, 루트 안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1 마이너스 x의 4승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1 분의 2x가 되겠죠. 자, 1 서로 소거가 될 거고요. X의 제곱을 묶어내면 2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2x가 될 거고, 루트 안에 있는 x 밖으로 나오면 위에 있는 분자하고 약분이 되고 2-x의 제곱분의 2x가 됩니다. 2가 됩니다. 네.